한국생산기술연구원 이의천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Maximum Slot Occupation이라고 하는 저희 코일을 개발했는데요.
네, TNKfree 김기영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화이트보드를 좀 준비했습니다. 약간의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화이트보드를 좀 준비했습니다. 오늘 전기모터 이야기인데요. 얼마 전에 EV트렌드 코리아 2019년 행사에서 에디슨모터스하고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 함께 소개한 모터가 있습니다. 그 모터가 전기모터가 MSO 코일을 적용했다는데요. 과연 여기 MSO라고 좀 써놨습니다. 팜플렛에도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MSO 코일이라고 되는데요. 코일 종류를 이야기합니다. 과연 이 MSO 코일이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SO 코일은 일반 코일 같아요. 코일 하면 구리로 감겨 있는 이런 철사 같은 걸 코일이라고 하는데요. MSO 코일은 원형 스프링 같아요. 자동차 바퀴에 들어간 서스펜션 스프링 같이 이렇게 휘 말려져 있어요. 근데 원형이 아니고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MSO 코일 말 그대로 약자입니다. Maximum Slot Occupation에서 슬롯이란 부분인데요. 잠시 뒤에 설명하겠지만 모터에 이렇게 코일을 감는 그 사이를 요 슬롯이라고 합니다. 이 슬롯을 occupation, 코일로 가득 채우는, 최대한 채울 수 있는 코일이라고 해서 MSO 코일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요걸 좀 설명하기 전에 모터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모터 하면은 모터는 회전하는 구간 로터하고 회전하지 않는 stator가 있습니다. 모터에 따라 여러 가지 다른 종류들이 있습니다. 로터가 외부가 바깥쪽이 회전하는 그런 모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PMSM 모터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이 PMSM은 국내에 있는 전기차, 현대기아차들, 다른 차들도 대부분 다 이런 종류를 가장 많이 쓰고 있습니다. 회전하는 부분이 로터고 회전하지 않는 부분이 stator가 되겠습니다. 로터하고 stator는 물리적으로 결합되어 있지 않습니다. 떠 있는 상태예요. 에어 갭이라고 이렇게 공간이 떠 있어요. 자기력에 의해서 이렇게 회전하게 되는 겁니다. 이 로터만 회전하게 됩니다. 이 로터를 빼고 나면 내부를 살짝 보면 stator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튀어나온 봉들이 있고 그 봉 사이사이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코일입니다. 코일이 이렇게 감겨져 있어요. 감기는 것은 wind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Winding.
이 winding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모터를 대량 생산하려고 하다 보면 이 winding을 기계적으로 잘 말아야 돼요. 이렇게 돌돌돌돌 말면서 많은 기술도 되게 중요하고 로봇 기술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MSO 코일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개발, 국내 기술 방식입니다. 내부에 보면 이렇게 슬롯의 winding을 계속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 슬롯 면적이 어느 정도를 이 코일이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fill factor라는 말을 씁니다. Fill factor. 뭐 점적률 이렇게 하는데요. Fill factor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걸 퍼센트로 얘기하는데요. 보통 코일을 쓰면 50% 정도가 최소, 50에서 60이 안 되는 정도가 맥시멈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코일을 사용하게 되면요. 근데 MSO 코일을 적용하면서부터 이 50%의 fill factor를 갖다가 70% 이상이 가능하게 됐답니다. 이 fill factor를 늘리게 되면 무엇이 좋냐? 모터의 파워를 갖다가 늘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전류를 흐르게 할 수가 있어서 모터 파워를 늘릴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MSO 코일 되면 첫 번째 제일 좋은 점이 fill factor를 늘려가지고 모터 효율, 성능을 좋게 파워를 높인다는 얘기가 나오겠습니다. 파워를 up 시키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MSO 코일을 사용하면서 모터가 돌게 되면 굉장히 많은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강한 전류가 흘리다 보니까 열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저항 같은 성분이 작용하게 되는데요. 이 열을 갖다가 일반 코일에 비해서보다 훨씬 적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열을 갖다가 확실히 줄일 수 있다는 얘기죠. 모터 설계할 때 대부분 이런 열 효과를 갖다가 줄이기 위해서 열이 발생한 저항과 같은 걸 줄이기 위해서 대부분 수냉식이나 액체냉식, 냉각 방식의 모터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MSO 코일에서 열을 줄이게 되면 수냉식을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훨씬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수냉식을 사용하지 않다 보면 설계할 때부터 그런 부분이 빠지면 되고, 또 액체나 이런 것을 공급해주는 그런 부가적인 시스템도 필요 없게 되는 거죠. 그 코일 얘기를 잠깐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되면요. 옛날 코일은 단면적이, 코일을 위에서 탁 잘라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원형 코일이에요. 근데 몇 년 전부터인가 요 MSO에 말하듯이 아까 fill factor를 늘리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죠. 코일을 원형으로 감아놨어요. 그러면 요 중간중간 사이가 구멍이 틈이 생겨요. fill factor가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원형 코일에서 어느 순간부터인가 사각 코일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국내에 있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나 뭐 나머지 전기차 하이브리드에 이런 식의 사각형 코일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이미.
근데 이것에서 더 넘어가서 여기 stator의 슬롯을 좀 확대해 본 건데요. 요것을 슬롯이라고 합니다. 코일이 여기 감기긴 요 부분을 면적을 갖다가 슬롯 면적에서 fill factor를 적용한다는 건데요. 그것을 다시 보면 이렇게 코일이 감겨 있어요. 코일을 감다 보면 아무리 사각 코일이든 원형 코일이든 이게 원형이다 보니까 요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 fill factor, 빈 공간을 없애기 위해서 이런 MSO 코일이 적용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MSO 코일을 적용되면서 아까 말했죠. fill factor가 커지다 보니까 파워가 올라가게 되고 거기다 또 열을 적게 발생하셔서 열은 적게 나고, 열이 적다는 것은 결국 바로 효율하고 연관됩니다. 나갈 열 에너지를 갖다 없애고 줄이면서 당연히 모터 효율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 fill factor를 갖다가 크게 하면서 MSO 코일을 적용하면서 fill factor가 커지니까 거기에 따라서 약간의 조그만, 많이 아니고 MSO 코일량을 적게 쓰면서 같은 동일한 파워를 낼 수 있는 모터를 설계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무게가 내려가겠죠. fill factor가 높다 보니까 무게가 내려지고 크기는 점점 작은 모터를 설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MSO 코일이 끼우는 방식이 있어요. 코일 같으면 아까도 얘기했죠. 기계가 로봇팔이 와서 이렇게 휙 휙 이렇게 감게 해야 돼요. 이게 상당한 기술이 필요한 건데요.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직접 조립하면 돼요.
요 같은 경우도 이게 코어는 같은 형상으로 돼 있는데 보시면 이제 이런 코일을 이제 여기다 끼워 놓고 그 다음에 코일이 들어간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손으로 조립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럼 이게 쭉 배열해 놓고
그래서 생산성도 올라갈 수 있게 되고요. 생산성이 올라간다면 결국 부품 간소화되고 생산성 올라가면서 결국 가격은 떨어지게 되겠죠. 이런 효과들을 보여주는 게 바로 MSO 코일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이제 컴팩트하게 해지게 됩니다. 사실은 앞으로 이제 그 HEV나 PHEV 같은 경우도 그렇고 EV도 그렇고 이렇게 모터의 이렇게 그 축방한 길이를 줄이는 것이 상당히 큰 과제인데, MSO 코일 적용하게 되면 상당히 이렇게 그 좁은, 이게 얇은 형태의 모터를 설계하기 좋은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차량 공간을 확보하기 상당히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권선으로 하게 되면 하는 것보다 저희 MSO 코일 쓰게 되면 열적인 그 성능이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 비해서 약 한 40% 정도 발열이 적게 나기 때문에 예를 들면 모터의 사이즈는 발열에서 결정이 되는데 저희는 발열이 적게 나기 때문에 좀 더 downsizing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같은 효율이라면.
그럼 공랭식으로 설계해도 된다는.
아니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원래 중국에서 중국산 수냉식 모터를 사용하고 계시길래 저희가 그거보다 한 10% 정도 작은 부피에서 공랭식으로 설계를 해드렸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모터 무게도 중요하지만 라지에타라든지 또는 그 냉각 워터 펌프라든지 그쪽에 전장 부품 무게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attachment를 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만약에 공랭식으로 하게 되면 그런 장점이 있고, 무엇보다 이제 해외 기술이 아니고 국내 기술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해외 이제 유명 모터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 이제 특허라든지 이런 문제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기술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연구원의 설명을 좀 잠시 들어봤는데요. 이 대부분 전기차가 요 근래 많이 나오면서 배터리 쪽에만 거의 관심 갖고 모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몰라서 설명하기 어려워서 한 부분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좀 공부를 하면서 설명하게 되는데요. 이런 MSO 코일이 적용됨과 동시에 또 기술이 한국 기술입니다. 해외 기술이 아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점들이 많기 때문에 MSO 코일이 적용되면 전기차 보급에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전기차를 탄 사람이라면 이 엔진과 같은 부분이죠. 코일, 이 모터에 좀 더 이해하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MSO 코일이 그렇게 만능은 아닙니다. 제가 자료를 잠깐 보니까요. 효율이나 이런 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약간 문제점도 있어요. RPM이 낮은 곳에서 한 6000 RPM 이하부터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순수 전기차, 고 RPM에서는 높은 속도를 유지하는 그런 전기차보다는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나 이런 쪽에 좀 더 적합해 보입니다. 이 부분을 더 개선해서 나중에 고 RPM에서도 더 좋은 효율을 나타내는 MSO 코일이 나온다면, 더 개발이 된다면 전기차든 하이브리드든 관계없이 MSO 코일이 적용된 모터가 많이 생산되면 훨씬 좋겠죠. 이 정도로 MSO 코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